<clears throat> 원래 원래 얘 이렇 이렇 원래 아, 원래 이렇지 않은데 얘 이렇게 지지 빠른 편 아닌데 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이씨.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홍구가 좀 무섭다고요? 좀 오해가 있었나봐요. 아직 괌에서 못 돌아온 것 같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아 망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씨.
작전 준비 완료.
십이 극혐이네. 아, 자원은 잘 캐긴 하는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미네랄이 완료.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